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안녕하세요. 여기 올라오니까 좀 추울 것 같아서 조끼를 입었습니다. 예. 저 뒤에 잘 들리시죠? 예. 저 뭐 오늘 저보다도 다 훌륭한 분들이 많이 올라오셔서 좋은 말씀을 했기 때문에 뭐 다시 또 이야기하는 것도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clears throat> 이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의 나라의 위기를 구할 때마다 장군님들이 계셨다는 것. 제가 엄마나 참편 먹었어 하고 권투시합 할 때가 육군 일 등병 때라는 이야기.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깔보지 말자. 깔보지 말자. 카라스키아가 권투 못해서 나한테 진 거 아닙니다. 네가 이제 무엇을 하겠냐 하고 방심했을 때 저한테 맞고 간 거지요. 저는 어제 독일에서 살던 내 후배하고 평택을 다녀왔습니다. 또 고속도로에서 이제 그 내 후배가 하는 말이, 형, 이 고속도로가 독일보다 좋네. 우린 누구 생각해요? 박정희 대통령이죠. 박정희 대통령. 뭐라 그러셨어요 지금? 예, 박정희 대통령이죠. 이 나라는 또 이승만 대통령이 세우셨고 얼마나 자랑스러운 나라입니까? 그런데 하나 불만이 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그때 부정선거가 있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이면 육십 년 전의 이야기인데, 아니 대충 이렇게 묻어놓고 갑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죠. 우리 지금 권투 시합을 하는데, 권투 시합을 하는데, 아니 저쪽에서 심판이랑 부심을 다 보내줘가지고, 그죠? 시간만 끌면 이기게 돼 있어. 이거 되겠습니까? 예? 이거 아주 쉬운 이야기예요. 예. 지금 이 수많은 증거들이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요번에 애국가도 많이 부-, 부르시고 그랬지만 정말 대한민국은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가 이렇게 된 겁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이재명이보다는 윤석열이가 낫고, 누가 뭐래도 민주당보다는 국힘이 낫고, 그래서 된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쟤네들은 요번에 가면 내년 총선에 자기네들이 또 이기면 또 이겨야 돼. 지면 어떻게 돼요? 평생 한 사람 한 사람 다 십 년 이상 살아야 돼. 그러니까 쟤네들이 마지막으로 악을 악을 쓰면서 덤빌 때 우리가 마음 놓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맞는 말만 할게요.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래서 우리 과거를 열심히 공부하지 않고 현재에 충실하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미래에 잘 살고 잘 사는 나라가 돼서 우리 후손들에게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 대한민국을 물려줄 것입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언제 오천 년 역사에 우리가 언제 남의 나라 침략해봤어요? 침략만 당했잖아요. The land of the morning calm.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이제 우리가 고요한 아침의 나라가 되면 안 돼요. 이제는 밤낮 쳤잖아요, 여러분. 솔직히 이야기해서 우리가 무슨 해방을 미군 때문에 해방이 됐지 우리 스스로 찾은 해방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지금이라도 정신 똑바로 차려서 대한민국의 가장 위, 이 위기가 닥쳐왔을 때 우리는 이겨서, 반드시 이겨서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가 돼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뭐 많은 분들이 홍수환이 뭐 권투선수 치고 똑똑하다 그러는데 그거 참 이상한 이야기예요. 뭐 똑똑하다 그러면 똑똑하다 그러든지, 아 권투선수면 권투선수다 그러든지, 아니 권투선수 치고 똑똑하다 그러면 뭐 권투선수는 다 또라이입니까? 예? 아니 우리 자랑스러운 중앙고등학교 동창들이 저기 있고 동창 선배님들 저기 다 앉아 있어요. 계산의 호랑이 중앙고등학교. 예? 명, 명문 중에 명문 아닙니까? 그 홍수환이 야, 그놈 공부도 잘했어. 그놈 똑똑해. 이렇게 해줘야지. 권투선수 치고 똑똑하다.
그러지 맙시다. <laughs> 장군님들 그러지 맙시다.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는 옛날에 제가 정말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복싱을 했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여러분 권투는 안 시켰을 거예요. 예. 우리나라가 얼마나 이게 위기에 강한 나라입니까? 다 지고 있다가 다 지고 있다. 육이오 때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당해갖고, 여러분 그래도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는 춘천 육사단 때문에 우리나라 서울 시간 질질 끌어갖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는 여러분 다시 반, 반격해서 싸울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대한민국은 하느님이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하느님이 지켜주실 때 우리의 노력까지 같이 한다면 우리는 다시는 지지 않는 내 조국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자, 대한대학교 만세요! 대한국군 만세요! 대한민국, 대한국민 만세다! 감사합니다.
저 우리 물 좀 주시겠어요? 저 우리 그 챔프님을 제가 처음 뵈가지고 그 명대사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한번 듣, 듣고 싶고 제가 그걸 받아서 따라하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한번 자리에 계속 모시고 있습니다. 크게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영광으로 여기겠습니다.
아, 그때 십오 회전을 뛰면 사십오 전 뛴 거, 사십오 회, 사십오 분을 뛴 건데, 여기 장군님도 계시고 우리 동창도 있고 그러지만 이 남자들끼리 싸움을 해도 일 분을 못 넘겨요. 그런데 이걸 사십오 분을 하면은 거의 죽을 지경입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이제 last round가 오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원수래도 친구 같아. 왠 줄 아세요? 네가 나하고 무슨 원수졌길래 이렇게 서로 때려야 되냐 그러고 오히려 친해집니다. 예. 그래서 정신이 없던 순간에 아무리 기다려도 내가 분명히 이긴 것 같은데 판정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아, 이게 적지라 얘네들이 날 지게 하는 모양이구나. 근데 그때 사실 아놀드 테일러가 이겼다 그래도 할 말이 없어요.
적지에. 그래도 우리나라가 무슨 국력이 있다고 뭐 그걸 고소를 해서 싸움을 할 겁니까? 뭐 할 겁니까? 그런데 Ladies and gentlemen, the winner and new 하잖아요. 그게 new니까 나죠. 이게 중앙고등학교 나오면 이거 빨리, 빨리 알아듣는다고. Ladies and gentlemen, the winner and new 하니까 야, 내가 이겼구나 이랬는데, 그래서 선생님하고 나하고 약속한 게, 수환아, 네가 세계 챔피언이 되면 우린 트위스트 주는 거다, 링 위에서. 그래서 이게 약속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하고는 막 좋아갖고 막 트위스트를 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철원 아나운서님 돌아가셨죠? 수환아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내려갔죠. 그러니까 그 위에서 뭐 그 이어폰을 확 씌워주는 거예요. 그 이어폰을 씌워주는데 그때 어머님 말씀이 제일 먼저 들렸어. 수환아, 수환아, 엄마 목소리야. 그때 내가 좀 점잖은 놈이었으면 어머니 그동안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뭐 이랬을 텐데, 그렇게 열심히 싸우고 나서 막 이랬을 때 그 따끈따끈한 어머니의 목소리를 딱 들어, 딱 들으니까 수환아 이런, 엄마야 나 챔피언 먹었어 그랬죠. 이게, 이게 순간적으로 나온 이야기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이 이야기를 받고 꼭 아직 못했는데 나중에 꼭 이 말을 따라서 하려고 하는데 하는 게 있는데요. 뭐냐면 다 같이 공감되시면 따라해 주세요. 엄마, 이재명 구속됐어!
구속됐어!
대한국민 만세다!
만세!